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도 강한 한파가 지속됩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12도, 강릉은 영하 10도, 대구는 영하 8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한낮에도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차고 강한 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끌어내리겠는데요. 따뜻한 옷차림을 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충남과 전라, 제주를 중심으로 폭설이 예상됩니다. 목요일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양은 제주 산간에 최고 40cm 이상, 그 밖의 지역도 최고 15에서 25cm 이상이 쏟아지겠고요. 전남 동부와 제주에는 최고 5cm 이상이 예상됩니다. 눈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서울과 춘천 영하 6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낮에 속초 영하 3도, 강릉은 영하 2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영하 2도, 대구는 영하 1도가 되겠습니다. 전해상으로 눈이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4에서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영하 10도 안팎의 강한 한파가 지속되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은 영동과 경상 동부, 경상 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